소재를 굳이 좋은 거를 안 쓰기도 하거든요. 근데 린넨이 사실 여름 소재 가운데서는 가장 최적화된 그리고 고가의 소재 중에 하나라는 건 알고 계시죠? 왜? 시원하니까. 시원하고 통기성 좋고 땀이 안에 찰 필요 없이 바로바로 빼주는 장점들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린넨들이 기본적으로 이런 시원한 여름의 특성을 갖고 있지만 단점도 있거든요. 뻣뻣하거나 구겨지기 쉬운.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잘 배합하는 게 중요합니다. 요 컬러로 보여드리면요. 린넨에 가장 부드러운 느낌을 줄 수 있는 찰랑찰랑한 느낌의 이거 따로 어디에 맡기지 않으셔도 돼요. 관리까지 너무 편하죠. 입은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딱 저는 지금 55 사이즈 입고 있는데요. 선택의 폭이 넓은 게 99 사이즈까지 나와요. 그리고 특히 하반신이 조금 제가 통통한 편입니다 하시는 분들은 요 바지 꼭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발목 라인에 딱 떨어지는 이게 샤넬 라인이거든요. 발목이 살짝 보이는 느낌의 슬릿까지 되어 있고요. 쫙 올라오는 느낌이 날씬하게 떨어졌죠. 이런 데가 막 꽉 붙는 건 아닌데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면서 날씬하고요. 그리고 바지는 이렇게 후크 있고 지퍼 있고 이렇게 벨트 고리까지 있는 제대로 된 바지입니다. 근데 뒷면에 보시면 스판이에요. 근데 이 스판이 꽤 넓죠. 한 5cm 정도? 그래서 바지를 입었을 때 배가 조금 나오고 옆구리가 튀어나왔을 때도 딱 안정적으로 잡아주고요. 그리고 바지 위로 여기 옆구리 살이 막 튀어나오는 그런 경험 해보셨잖아요. 넓기 때문에 딱 잡아줍니다. 옷 맵시를 상하지 않게 입을 때는 편안하게, 그런데 딱 제대로 된 정장 팬츠의 느낌은 그대로. 저는 길이가 관건인 것 같아요. 여름 바지는 너무 발목 아래까지 내려오면 덥고 답답하거든요. 딱 보세요. 이 정도. 내 다리에서 가장 예쁜 발목만 보여주는, 여기서 좀 더 올라오잖아요. 어우, 못생겼어요. <laughs> 가려야 돼요. 딱 예쁜 라인으로 가려주면서 활동성까지 잡아주는 슬릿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편하겠죠? 자, 이렇게 시원하게 날씬하게 입어보실 수 있으면서 관리도 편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막 앉았다 일어나도 이게 보통 다른 린넨 팬츠는 이런 데가 껴요. 끼고요. 이 정도까지 신축성을 갖지를 못합니다. 근데 어때요? 괜찮죠? 너무 편하게 입으실 수 있겠죠? 일어날 때도 그냥 툭 일어나서 탁! 괜찮아요. 어느 정도의 자연스러운 구김은 가지만 린넨만 들어간, 정말 린넨만 들어간 바지는 이렇게 일어나면 막 구김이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없이 너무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괜찮죠? 제가 입고 있는 아이스 블루뿐 아니라 옆에 있는 핑크도 갑니다. 핑크 컬러도 필요하시잖아요. 그리고 시원한 컬러를 입어야 진짜 내가 느끼기에도 청량함이 있어요.
내가 불쾌지수가 조금 내려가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 근데 이런 밝은 컬러가 너무 부담스럽지는 않다는 거. 자, 요거는 어떻게 입으시면 되냐면요. 이런 핑크 컬러는 저는 사실 그냥 블라우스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화이트 블라우스 아니면 린넨 소재의 티셔츠 있으세요? 요즘에 너무 유행이다 보니까 반팔도 린넨으로 함께 이렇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장으로 이렇게 힐과 함께 매치하셔도 좋지만 그냥 슬리퍼, 그냥 우리 낮은 굽에 그냥 플립플랍 이런 거랑도 잘 어울려요. 실제로 저도 그렇게 입고 다녔어요. 그렇게 딱 매치를 하니까 편안한데 멋스러워 보이는 아이스 블루 컬러입니다. 위에 저렇게 프린트가 되는 화려한 플라워 패턴의 뭐 민소매라던가 블라우스라던가 같이 입어보세요. 그러면 그냥 그대로 외출, 친구들 만나러 갈 때, 중요한 약속 있을 때, 결혼식 갈 때, 어떻게든 제가 얘기한 대로 진짜 화이트 블라우스랑 매치했죠. 예쁘죠? 이 핑크 컬러가 인디 핑크라서 그래서 어떤 컬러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베이지 컬러랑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네이비 컬러는 뭐 기본이니까 날씬해 보여요. 날씬해 보이고 그리고 뻣뻣하지 않아서 좋아요. 제가 갖고 있는 다른 린넨 바지와의 차별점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뻣뻣하지 않고 발목에서 딱 끊어주는 그 길이, 이게 샤넬 라인이거든요. 발목이 어느 정도 보여줘야 시원하고 오히려 더 날씬해 보여요. 저는 다리가 그렇게 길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키가 좀 작은 편인데 괜찮을까요? 160 이하일수록 발목을 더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대신에 신발은 발등까지 올라오는 샌들 말고요. 살짝 발 아래에서 끝나는 낮은 굽의 신발이나 아니면 아예 깨끗한 힐을 신어주세요. 그러면 다리가 더 길어 보여요. 그러니까 발목 스트랩 샌들만 아니라면 좋을 것 같아요. 슬릿까지.